안녕하세요, 인또입니다. 오늘 리뷰 제품 바로 젠카이오 브루마진입니다. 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올렸던 이유가 어, 좀 특이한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젠카이오부터 리뷰하고 다음 영상이 왜 영상을 안 올리게 되었나를 주제로 할 것 같아요. 네, 요 브루 마진 같은 경우는 어, 인터넷에서 아주 싼 가격으로, 비싼 가격이 아닌 싼 가격으로 구할 수 있어요. 제가 구했을 땐 만 칠천 원이었는데 지금이 하, 제가 할인했을 때 사가지고 그 주랑가오는 그게 이만 삼천 원. 네, 그게 할인할 때 사가지고 싼 거였어요. 네, 네, 이제 리뷰를 해보자면, 설명해보자면 이게 기계제인데 기계센타이 젠카이저에 나오는 브루마진인데요. 젠카이오 제가 주란 마진을, 아니, 주란 가운을 제가 살까 안 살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애초에 브룬에서 사운드가 다 나와요. 자, 일단은 그걸 일단 설명하고 이제 멤버를 뭐라고 해야 되지? 멤버 인간 형태로 만들어 볼까요? 인간 형태로 만들어 만들어 보는 게 그게 메카 그 젠카이오 만든 다음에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거를 그거 젠카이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운드가 나는 브루는 따로 해야 돼요. 에이, 나중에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꼬리를, 꼬리가 요 지팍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요거 입을 이렇게 딱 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주시면 네, 이렇게 젠카이오 반쪽짜리가 완성되었는데 이대로 그칠 수가 없어요. 그 뒤에 날개를 꽂아줘야 돼요. 사운드가 나오면 바로 꽂을 수 있게 대비를 해놔야 됩니다. 조인트 있죠? 조인트가 이렇게 중간에 조인트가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가온. 가온도 젠카이오 브루 가온이 될 수 있게 이렇게 가운데 조인트를 놓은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날개 쪽 날개를 이거 거의 마찬가지로 이 조인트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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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벌려주시면 사운드가 바로 나오니까요. 한번 해볼게요. 사운드가 바로 나옵니다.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른 쪽에 이게 사운드가 나 있어서 이거 먼저 불러도 소리가 그런 게 나는 게 없어요. 이게 이쪽에 나서 이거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젠카이오 브루 마진이 완성이 되네요. 이거 있죠? 이거를 이제 마술봉을 이제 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부른 게 없냐고요? 제가 잃어버렸어요. 제가 이걸 바로 리뷰했어야 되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잃어버린 후에 리뷰를 했다는 점에 죄송을 드리고요. 일단 이렇게 브루 마진 되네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하면 마진 될 것 같죠? 아니에요. 한쪽이 다 장담합니다. 애초에 이 사운드 자체는 부른에서 나는 거기 때문에 나는 부른 가운데 그거를 할 수가 있어요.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어요. 들을 수는 있다. 들을 수는 있으니까 한번 들, 들어볼까요? 이거 슈퍼도 돼요. 슈퍼 부른 소환도도 다 돼요. 일단은 요 이쑤시개를 있으면 돼요. 이쑤시개. 이쑤시개가 그럴 줄 알고 이쑤시개를 준비해 왔죠. 이쑤시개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슈퍼는. 근데 주란 아니 브루가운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 이거 있죠. 원래 요 부분은 이렇게 열어주면 이렇게 사운드가 나요. 원래 애초에 여기 핀 있죠. 요거 핀, 핀 여기 막아주는 거였어요. 사운드를. 이제 기다리면 더 빨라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다 이렇게 빨라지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주랑가온이 됩니다. 아, 실수로 이쑤시개를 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이트 도전. 아, 또 스찬트 갑니다. 이렇게 사운드가 나죠. 이 사운드가 이렇게 되네요. 사운드가 이렇게 둘 다 가는 모습이 여기서 사운드 나니까 당연히 사운드가 나겠죠? 이렇게 사운드 나요. 이렇게 슈퍼는 어떻게 하냐 알려드릴게요. 요거 이쑤시개 두 개만 있어. 아까 이게 막는 거랬죠? 그러면 이 두 개만 가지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는 거치대 아니면 못해요. 제가 못 보여드려요. 이제 그런 걸 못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제 식-, 사운드만 들려드릴게요. 이제는 이제 이거 이렇게 뭐 기존 거 다 똑같죠. 아무튼 이 사운드는 보는 쪽에서 나는 거기 때문에 안 사도 될 것 같지만 주랑도 사운드 기믹이 탑재돼 있잖아요. 그래서 주랑 가오는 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일단 메탈 카드봇의 플래시벡터 완구를 기다리는 중이어서 플래시벡터를 산 후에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나오면 바로 리뷰할 수는 없어요. 제 돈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룬을 데려놨어요. 귀찮아서 먼저 블룬을 데려놨거나 마지드가 제가 마지드가 진짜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어려워요. 가운데를 날개를 빼주세요. 이렇게 됐죠? 됐죠? 메카 모드는 이렇게 돌려줄 필요가 없어요. 메카 모드에서는 이게 원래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돌려지잖아요. 근데 돌려지지가 않아요. 아, 맞다. 이, 이 앞에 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을 그냥 그대로 갖고 오면 돼요. 멤버 모드일 때는 이렇게 하면 안, 이렇게는 안 해주셔도 돼요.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펼친 상태입니다. 자, 이제 여기 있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다리를 벌려주세요. 날개 부분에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시고 요 날개 부분도 껴주시면 되는데 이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딱 껴진 소리가 나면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깍 소리가 나면 이제 더 이상 안 그게 슬라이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굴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텐카이 마진의 완성인데, 원래 부, 불이랑 마, 불은 무기를 줄 수 있지만 제가 그 무기를 잃어버렸다 했죠. 그래서 마진을만 들려줘도 됩니다. 이렇게 마진이고요. 브루른이네요. 브루른. <coughs> 네. <coughs> 요 얼굴 주위에 조인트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왜냐면 이게 그거잖아요. 부루마진 할 때 이 조인트가 필요해요. 이게 팔을, 팔이 그 바퀴가 껴지는 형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그런지 너무 좀 어색하죠. <laughs> 그래서 그런지 다음 영상은 잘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는 영상 찍었던 게 그걸 올리려고 했지만 그거 삭제돼 있더라고요, 영상이. 그래서 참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꾸준히 올리도록 할게요. 주말마다 올려야 돼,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 몇 달 동안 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이 영상은 무편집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제 무편집을 편집 때문에 잘 못 올려요, 영상을. 요즘에 너무 오래 걸려서. 그래서 일단 뭐 무편집본으로 이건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